일파스님입니다. 천도재란 무엇인가? 천도재의 기간과 방법. 천도재는 평생에 한 번 지낸다. 참 목이 터도록 설명을 했습니다. 또 이렇게 해도 마지막 질문이 진짜 천도재를 확인한 방법이 무엇입니까? 스님도 한국 사람이지만은 한국 사람 정말 더럽게 안 믿어요. 진짜 더럽게 안 믿어. 진짜 더럽게 더럽게 안 믿어. 왜냐? 한국에는 종교가 자유야. 불교, 유교, 천주교, 그리고 우리 수행자들이 얼마나 거짓말을 했으면 이런 말이 나오겠어요. 스님 동영상의 책에 목이 아프도록 설명했잖아요. 술로 실험하세요. 담배로 실험하세요. 스님이 그러니까 새천년도 1999년도 한 말경에 새천년 돌아오기 전에 옛날 저기 운봉철학과를 하다가 저기 서울의 강남에 영동백화점 뒤에, 영동호텔 뒤에 동산포교를 하면서 일본을 가게 됐습니다. 일본에서 진출해서 좀 돈 좀 벌어보려고. 근데 스님은 일본말을 잘 못해요. 그리고 일본에 가서 생활을 하면서 일본말 잘 못하니까 뭐 대화가 돼야지. 이 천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야지. 그러다 보니까 저기 신주쿠에 거기에 떡집도 있었고, 저리 돌아가면 신오쿠보 에키 그 신주쿠 거기서 아침도 사 먹고 점심도 사 먹고 말이 안 통하니까 제일 만만한 게 이 100엔짜리 스시, 이 회전 스시. 그러다 돈이 다 떨어졌어 거의가. 그러다가 밤에 우연히 해가 질 무렵에 이렇게 백화점, 그 백화점이 시세이도 백화점, 흘러 딱 오는데 백화점 문이 닫히면서 막 등이 이렇게 등이 바로 이 전바주는 일본 사람들이야. 사람 줄을 서 거기서 사주도 풀어주고 관상도 풀어주고.
딱 옆에서 보니까 5,000엔도 받고 3,000엔도 받고 돈 잘 벌어. 나는 더 잘할 수가 있는데, 그런데 일본말 할 줄 알아야지. 스님이 어떻게 생각한 게 여기 한국 사람한테 봐주자 해서 자리를 딱 보니까 아주 좋은 자리가 있어요. 목이 내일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밤에 내가 한국말로 사주 관상 이래서 그 뒷날에 딱 자리를 잡았어. 그리고 이제 한국 사람만 봐주려고 일본에 거기 한국 사람들 많습니다. 아, 조금 있으니까 옆에 일본 여자가 와서 막 일본말로 하셔서 뭐라 그래. 뭐 욕 비슷한 거 하는 것 같아. 일본말을 못하니까 못 듣는 게 약이야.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말이 안 통하거든. 그게 뭐 자기 자리다. 이런 자기 자리. 또 말이 안 다니까 한 30분 있으니까 일본 애가 이만 등치가 큰 애가 와가지고 저보고 일본말로 뭐 빠가야로니 뭐 이상한 말을 해. 그 임마 따지고 보니까 자리가 다 있는 거야. 그 나는 자리를 못 비켜준다 했던 게 일본 애가 칼을 탁 사시미 칼을 들고 저를 죽이겠다는 거예요. 나도 한국 사람 깡다구가 있는데 야, 한번 죽여봐라. 찔러봐라. 내 손을 딱 내밀어줬어. 찔러! 아, 그랬더니 사시미 칼로 달랑 쳐버리네, 여기를요. 스님, 저 보입니까? 상처 보입니까? 툭 끊어지더니 피가 툭 튀어버렸어. 이래서 쓰러져가지고 간 게 그 근방의 병원으로 기억됩니다. 여기에서 인들을 끄잡아내고 꾸매고 기부스를 하고 한 3, 4일 되니까 병원비가 걱정이 돼. 병원비가 말도 안 통하는데, 그런데 아침에 깡패 야쿠샤 열댓 명이 와서 무릎을 딱 꿇어요. 스미마센, 정말 죄송하게 됐다. 자기 부하들을 잘못 거느렸는데 병원비 다 대드리고 조용히 합시다. 스님 어떻게 하겠어요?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? 아니다, 내가 잘못했다. 이렇게 인연이 된 게 야쿠샤와 저희 만남이었습니다. 저보고 그래, 무엇을 잘 보십니까? 너 조상이 잘못됐다. 너 집안이 잘못됐다. 예? 일본에는 전부 다 어느 좀 돈 좀 있다 없어도 이 집안에 가면 부추탄 자기 초상을 모셔놨습니다. 아침에도 저녁에도 이 미신 아닙니다. 자기 아버지입니다. 자기 어머니입니다. 이게 신사예요, 신사. 절이 아니고.
너는 너희 조상이 잘못됐다. 바로 그 일본 애가 확인 좀 시켜달라. 확인. 스님이 통역을 시켜가지고 자기 집에 가서 술을 딱 따라드리고 띄워놓고 2분 3분 있다가 맛을 딱 비교하니까 맛이 쓰거든. 일본 분들 무릎 딱 꿇습니다. 딱 아리가또 합니다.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내가 천도를 하겠다. 천도를 하면 영혼의 속도는 빛 속도보다 빠릅니다. 천도 딱 끝마치고 3일 있다가 다시 실험을 딱 해줬어요. 이럴 수가 있습니까? 이럴 수가. 센세이 저보고 스님 이렇게 인연이 되고 있습니다. 저는 일본에 가면 동경에서 떨어진 이치카와 묘에 가요. 토요일날 일요일날 가면 일본 그 국민들은 그 묘에 꽃도 깎아놓고 놀고 음식을 하고 자기 어머니와 대화하고 거기에서 술을 실험합니다. 이 학문을 들은 사람은 무릎을 딱 꿇습니다. 왜? 우리 대한민국은 5.18 묘지 내 토요일날 일요일날 가봤지만은 몇 분 안 오셔. 대전 동작동 현충원, 국립묘지 현충원, 또 우리나라의 전국에 있는 묘에 가보면 썰렁해. 요번 추석 때 차례도 안 지내고 저 동남아로 하와이로 감으로, 그거는 분명히 여러분이 자유입니다. 스님이 그 일본인에게 실험을 했을 때에 그게 안 변하면 사기가 되고 아마 맞아 죽었을 거예요. 또 지금도 스님한테 센세이 소리를 하지 않습니다. 이게 확인하는 방법 아닙니까? 영혼은 눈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설명하겠어요? 스님이 홍콩에 가도 베트남에 가도 캄보디아 가도 중국 가도 집에 조상님들을 모셔놨어요. 그걸 찾아서 천도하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나라 바뀝니다. 이게 확인해 주는 거예요. 스님 잘하는 거 없습니다. 여러분보다 못 배웠습니다. 서울대 안 나왔습니다. 가진 거 없습니다. 딱 잘하는 거 나의 제자와 영혼을 접속할 줄 압니다. 그리고 이 비법을 전수받아 천도제를 할 줄 압니다. 내 제자한테 가르쳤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맑아지는 거예요. 이게 전부예요. 스님 더 이상 설명할 거 없습니다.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 자유입니다. 여기는 장사하는 데가 아닙니다. 여러분이 잘 되시려면 사는 분도 효요, 돌아가신 분도 효요. 진짜 천도재를 해드리면 잘 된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이 선택입니다. 확인하면 아시죠? 스님 1급 비밀인데 오늘 22년 만에 폭로합니다. 지금도 그 야쿠샤와 저 정치인과 사업가와 일본에는 많은 인연으로 천도제 해드리고 후원받아서 대한민국의 떠도는 영혼들 위해서 많이 천도 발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성불하십시오.